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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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귀여워. 안녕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. <laughs> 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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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이 너무 크다.
미안.
주인은 제가 모른다고 알을 바깥에 괜찮아. 아니야. 음, 귀여워. 됐나?
아.
이 물 찐나 지금? 여기도 한옥 카페 하나 있고 풍산에 가면 한옥 카페가 새로 생긴 데 있어.
음, 새로 생겼나?
응.
새로 생긴다 가봐야지.
지금 가가지고 거기 가서 커피 마실까?
아, 그래도 되고.
그러면 가는 길에 거기서 커피 마실까?
인사해봐. 잘 자리들 해봐. 잘 자리들 해봐.
<laughs> 잘자리들 누군데?
구, 구독과 좋아요 해봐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
예쁘게 걸어다녀봐.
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이쁘나?
어, 좋네. 이 목도리 잘 어울려, 이제.
응?
이 목도리 잘 어울려, 이제 나는.
응.
엄마 거, 내 거.
왜 혼자 얘 맞는데?
응. 근데 시제품 안 쓰고 자기 거 쓰나 봐.
얘
여기 좋다. 코로나인데 이렇게 독립돼 있고.
솜씨가 좋잖아. 응?
이거 좀 정리 다 해야지.
응. 네 방에 있는 것도 좀 정리해.
내 방을 차라리 정리를 싹 하고, 어? 어, 침대랑 찬장 같은 걸 차라리 내 방에 넣어.
침대만 딱 해놔.
병산서원 도착. <laughs> 안녕. 안녕. <laughs> 예뻐. 안돼, 안돼. 손. 기다려. 응, 하지 마. 안돼, 안돼. 알겠어, 예뻐. 안녕. 안녕.
머리 감을 때 오래 숙이고 있으면 안 돼요. 얼른 김진 씨. 자, 케이 팔일사구. 백화점에서 마감 세일 중인데 멈추고 집중해서 듣고.
간절히 신청해 한 번씩 주위를 둘러.
증상 다섯 가지를 발표했는데요. 콧물, 두통, 피곤함, 재채기, 목통.